자, 이제부터는 어, 대전 건축박람회 그리고 일산 건축박람회에 출품되는 우리 뉴하우징홈의 두 번째 신모델 사공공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어떤 모델이죠?
아, 이 모델은 정말 저희가 어, 삼 년간 체류형쉼터 농막 회사로 다시 바꿨는데, 외장 마감재나 내장 마감재 같은 것들이 항상 일괄되어 있는 것들이 많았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엠블럭 사이딩이라든가 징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았었는데, 이 모델은 제가 조금 어, 예전에 전원주택풍을 많이 사, 좀 살려가지고 좀 전원주택 가까이 간 체류형쉼터 모델로 제가 완전히 틀을 바꿔서 저희 주종목이었던 그런 전원주택풍으로 좀 많이 어, 바뀌었어요.
음. 오. <laughs> 안 그래도 제가 그 외장재를 바꾸셨다고 해서 뉴하우징홈의 시그니처는 엠블럭 사이딩인데 왜 바꾸셨지?
그래서 예,
라고 서운해했었는데 와서 실물을 보고 이 외장을 보고 아, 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예. 예, 그쵸.
세라믹 사이딩인가요, 이게?
이게 이제 일본에서 생산하고 있는 그 외장재 사이딩, 외장재 중에 어, 사이딩 종류의 최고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석회석이나 뭐 이제 화산재 같은 것들을 겹쳐 겹쳐 겹쳐서 벽돌 형식의 노치공법으로 이용한 그런 세라믹 디자인이에요.
오. 어. 네. 이게 확실히 벽돌 모양으로 적층이 되어 있어서 진짜 주택 같다, 일반 주택 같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보면 엠블럭 사이딩도 완전히 포기하신 건 아닌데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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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어.
저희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이 엠블럭 사이딩 하면 뉴하우징 홈인데, 예, 요건 이제 포인트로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laughs> 네. 그럼요, 그럼요. 대표거든요, 또.
예, 그래서 이 엠블럭 사이딩이 좀 아쉬워할 수 있는데, 세라믹 사이딩을 요번에는 주로 하고 여기 포인트를 줬는데, 좀 외장재긴 하지만 포인트를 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좀 골이 작아요.
음. 맞아요. 네.
예전엔 요만했다가 좀 골이 좀 작은 걸로 좀 바꿔서 좀 사용했어요.
아. 그런 디테일이 또 있군요.
예.
여러분 꼭 박람회 오시면 이 사공공사를 멀리서 한번 봐주세요. 이 외장재가 세라믹 사이딩이랑 엠블럭 사이딩이랑 또 혼합해서 디자인이 됐다 보니까 진짜 실제 주택 같고 어, 너무 예뻐요, 디자인이. 또 여기 현관 어, 위에 지붕도 디테일하게 또 달아주셨고 비 가릴 수 있도록 가림막 이렇게, 이거 뭐라고 하죠?
네. 예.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
어닝이죠.
어닝, 어닝.
예, 요것도 이제 자동 어닝이에요.
어닝도.
요것도, 어, 이거는 포함된 금액이 아니고 옵션 사항이긴 한데, 삼 미터짜리 그리고 이 점 오 미터짜리 이 두 개 정도가 설치가 가능하고요.
아. 음. 음.
이 설치를 원하시는 분은, 옵션을 추가하시는 분은 이 전기 선 저희가 뽑아놔야 되니까 미리 얘기해 주세요.
네, 어, 이 창틀이랑 세라믹 사이딩의 이 조합, 흑과 백의 조합, 이 디자인이랑 컬러감도 너무 좋네요.
네. 예.
아, 이거는 정말 저희의 이천이십오 년도 효자 종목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여자 종목.
예, 아, 효자 품목이.
아, 매, 풀 매수합니다.
그리고 저 창 있잖아요. 저 가분수 창.
예. 네네네.
저 가대칭 창이라고 하는데, 저 창이 어떻게 고창이라고, 예, 빛이 투과돼가지고 저 거실을 아늑하게 바-, 안에서 비칠 수 있는 고창이고, 개방감도 또 저 창으로 인해서 하늘을 볼 수 있고 별을 볼 수 있는 개방감도 좀 뛰어나게끔 만들어 놨어요.
저 위에. 음. 아, 그렇구나. 음. 네. 저 위에 다락창도 너무 귀엽고 살짝 천장이 보이는데 이따가 한번 올라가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뉴하우징홈의 신모델 사공공사 공개합니다.
네.
짜잔. 음, 신발장.
예. 여느 때와 좀 다르게 또 신발장도 있죠.
마찬가지 띄어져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키 큰 장으로 두 칸 마련돼 있고 우산꽂이 있고요.
예.
디테일. 어, 바뀐 게 있네. 처음 보는 게 있네.
아, 이걸 또 자랑 안 하려고 했는데요.
아, <laughs> 들어오자마자 이게 딱 있네.
예. 우리 이마트나 어디 또 시골 농협 하나로마트 가서 삼겹살이나 뭐 이렇게 사고 들어오시면, 아까는 중문이 아까 요만큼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삼 층 중문은 요만큼인데 이걸 열어보세요.
이거는, 아, 그러네. 공간이 엄청 커졌네요.
엄청 커졌죠. 예.
문간 공간이. 헉, 이게 장점이군요.
예. 이렇게 좀 진화를 했습니다.
아, 정말 진화했습니다.
예, 예. 이거는 원소대가 있는 슬라이딩 여닫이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편리한데? 네. 아, 요, 요, 요거 소재가 뭐라고요?
어이구. 프레임이에요, 프레임.
프레임. 아.
예, 알루미늄 프레임이고 저희가 필름을 입힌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접이식 시스템을 만들어서 이렇게 개방감 있게끔 만드는 중문이에요.
음. 네. 실내가 살짝 어둡게 보이는 브론즈 유리.
예, 브론즈 유리.
음.
아, 아시네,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이 색깔.
예, 예, 화이트 계통에.
이 고급스러운 색깔, 네. 어, 구조도 조금 다릅니다.
예.
일단 이쪽에 저는 이게 눈에 띄는데요.
예, 들어오시면은, 아니, 외출하고 들어와서 옷 같은 것들을 바로 걸어야 되잖아요.
네. 어, 외투, 외투.
예, 그리고 아니면 화장실을 빨리 들어가실 수도 있고, 여기다가는 이런 또 붙박이장.
네. 아, 바로 앞에 옷장을 또.
예, 붙박이장. 볼일고 급한 걸 다 보시고 나오시면, 예.
그쵸, 이렇게 또 거울, 외모 체크!
아, 화면빨이 잘 받으시네.
<laughs> 실물이 더 예쁘다고 해주세요.
아, 아, 실물 뒤통수만 <laughs> 봐가지고.
여기 이 앞에 신발장 쪽에 거울이, 어, 나오게 된 거, 그리고 수납장도 여기 밖에 네, 나오고.
여기, 예. 이제 여기 나오셔서 샤워하고 나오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수건 같은 것들을 올려놓으실 수 있고, 향수라든가 로션 이런 것도 올려놓으실 수 있는 수납도 돼 있고, 드라이기 쓰시라고 드라이기 콘센트도 있어요.
어. 음. 콘센트.
여기 드라이기 걸어 놓으셔도 되고, 여기는 파우더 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여기는 속옷이라든가 아니면 가전제품 연결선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수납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 공간이 화장실 바로 앞에 있군요.
예.
화장실로 공간의 효율화를 위해서 이렇게 포켓 도어로 벽 사이로 쏙 들어가게 돼 있고, 변기, 여기 수납장, 화장실, 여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 또 칸막이로 처리되어 있는 샤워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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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 농촌에서 또 이렇게 공기 순환 잘 되도록 창까지 예쁘게 달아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로 봐-, 보셔야 될 거는 저희가 요번에 이 젠라인.
네. 대리석이네요.
예.
요 젠다이가 가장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시공업체에서 상당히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에요.
왜요?
손이 많이 가요.
아,
또 앞으로 빼야 되고, 여기에 수전이 있어야 되는 걸 또 긴 걸 사용해서 선 이쪽으로 빼가지고 해야 되고, 하수관도 빼야 되고, 또 이런 대리석도 올려야 되고, 또 이거를 또 만들어야 되고.
네. 음, 음,
그러니까 하여튼 많은데 실사용자분들은 되게 편한 거죠. 여기다 뭐, 어, 뭐 면도기도 올려놓을 수 있고, 로션, 바디 로션 막 이런 것도 올려놓으실 수 있는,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것들을 시공했습니다.
음, 음. 네네.
또 우리, 하, 여기 뭔지 아시, 아시나요?
어, 이건 정말 디테일이다. 그 발 씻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청소해야 되잖아요.
네.
이런데 막 청소해야 되고, 뭐, 뭐 바가지로 막 물 끼얹어 가지고 할 수 없잖아요.
아, 구석구석. 네.
옥시크린 같은 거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걸로 청소하시는 거예요. 청소.
아, 안쪽에 샤워기 갖고는 여기 변기 뒤에까지 구석구석 물이 안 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거 진짜 디테일이다.
예, 수압이 세요, 이거.
정말.
예, 요, 네, 합니다, 기본.
와, 감사합니다. 옵션 아니죠? 기본이죠. 크.
아,
이런 디테일이 품격을 만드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저거 안 달려있는 집은 변기 뒤에 화장실 거기 끝까지 청소 못 한다고요.
욕실의 부적.
어, 부, 욕실에 부.
네, 부적. 이게 모든 그 컨트롤이 이제 현관에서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네.
이렇게 보면 또 아늑하죠? 전기, 전등 스위치예요.
음.
전등도 내가 기분에 맞춰서 이렇게 다 껐다 켰다 하실 수 있어요.
네. 정말 곳곳에 핀 조명도 많고 간접 조명도 다 달려있고 노란색도 있고 뭐 백열등도 있고.
네. 네. 제가 기분에 맞게끔 이제 조도를 선택하셔가지고, 주방도 마찬가지고, 주방도 뭐 은은하게 하시고 싶으시면 다 끄시고 요것만 딱 켜놓으셔도 되고, 어, 여기 다 스위치를 다 일괄로 다 빼놨어요.
진짜. 네. 음. 와, 네.
저것만 켜질 수 있게끔도 해놓고.
진짜 디테일 약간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잡는 풀빌라 펜션 같은 느낌이에요.
네.
저 위에 이 천정에도 지금 이 월 쪽 벽이 살짝, 살짝 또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 밑에는 우드로 또 포인트 주고.
예, 이건 이제 멀바우라는 재질로 템바보드를 간접 조명으로 디자인한 거예요.
아, 아, 멀바우구나. 어, 그러니까요. 지금 이 거실 벽면도 보면 타일이 큼직큼직해서 고급스러운 거 쓰셨고 이쪽도 아트월은 또 달라.
예.
음.
그거는 이제 대리석 월 패널이라고 그래가지고 대리석 느낌이 나는 월 패널이에요.
네. 뭐 여러분 현장 와서 박람회 때 보시면 진짜 다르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박람회 이 모델이 그대로 전시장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 모델은 체류형쉼터 모델이고 십 미터에 사 미터, 층고 사 미터 정도 되는 체류형쉼터 기준에 맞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 주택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 층고보다 훨씬 한 일 미터 이상 높은 주택 형식의 건물이 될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강화마루에, 그리고 또 이거는 벽지가 아니에요. 이거는 판넬이긴 한데 월 패널이라고 그래가지고 합성 수지의 벽 마감재예요.
예. 패널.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칠공공이에도 이걸 썼지만 뭐 물이 묻거나 간장이라든가 뭐 이런 거 묻어도
아하.
어.
물걸레질 한번 하면 다 씻기는.
부부싸움을 좀 많이 격하게 하면 간장이 여기 묻을 수도 있죠.
아, 어우, 이거 깨치기도 힘들어요.
네. 부엌도 정말 높네요.
네. 자, 시스템이 많이 들어가 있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조리되고요.
예.
오븐 들어가고 밥솥 들어가고 여기 넓어서 옆에 에어프라이어도 또 하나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예, 하나 더 넣어도 돼요. 예, 수납 거.
위에 수납, 아래 수납, 이쪽에 또 양문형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위에 또 수납. 아, 세탁기 건조기가 이쪽에 들어가 있군요.
예,
사공공사는. 음, 또 이쪽에 위에 또 수납.
예.
여기는 인덕션 삼 구 있는데 후드는 또 예쁘게 안 보이게 후드 설치돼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싱크볼도 마찬가지 넓고 여기에 그릇이나 식기구들 어, 말릴 수 있게 이렇게 설치해 주셨고 앞쪽에 환기, 통풍될 수 있도록 부엌에 창 필수죠. 이거 진짜 그냥 브랜드 아파트 같습니다.
네.
식탁 이건 따로 놓으신 거고요.
아, 네, 식탁도 이제 사 인 정도, 어, 하실 수 있게끔.
음. 톤도 약간 그레이, 전반적으로 그레이랑 우드가 섞인 느낌인데 일단 주방은 좀 어두운 그레이랑 일반적인 그레이랑 또 섞어서 믹스해 주셨네요.
네, 포인트를 좀 드렸어요. 이거 모던한 주택이기 때문에 그레이 계통과 화이트와 블랙 계통을, 그리고 메탈 계통을 이용해서 조금 간단하면서 세련된 미를 좀 추구하죠.
네. 음. 음.
이 색감, 색감들이.
네. 예쁩니다. 요런 요 디테일도 거실과 부엌 사이는 이렇게 뚫어놔야죠.
예. 예. 뭐, 음, 그쵸.
가족들의 함께하는 공간이니까.
오픈형이 돼야 또 개방감도 있고, 예.
네.
또 저희 여기 포인트는 천장고가 상당히 높아요.
음. 그러네요.
예, 삼 미터 이상 되고요. 이 높은 만큼 개방감도 저 창을 통해서 소파에 앉으시면 밤에 별도 보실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네.
예.
각도가 이렇게 하늘이 보이나, <laughs> 유에프오.
유에프오도 지나가는 거 보실 수 있고, <laughs> 여기도 또 간접을 또 이렇게 넣어서 티비를 보면서도 은은하게 분위기를 내실 수 있, 있는 거죠.
자. 음. 네. 자, 여러분, 박람회 오시면 우리 뉴하우징홈 전시관은 제일 마지막에 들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부터 보고 나면 다른 부스는 좀 시시해 보일 것 같아. <laughs> 안 봐도 알 것 같네요.
예. 아, 그러시면 좋은데 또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저희를 또 뛰어넘는 업체분들이 있으시니까 또 많이 또 보시고 오시고 또 저희한테 아 이게 별로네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은 감사하죠.
네. 음. 어, 또 바로 개선하시잖아요.
예, 또 뛰어넘어야죠.
어.
예.
그럼요, 그럼요. 뭐 어디든 꼼꼼히 따져보고 저희 뉴하우징 홈만 보실 필요는 없으니까 또 그만큼 자신 있으시기 때문에 다 둘러보고 오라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다락으로 이제 올라가 보죠.
네.
오, 여기 손잡이도 양쪽에.
예, 어르신들은 또 내려오거나 아이들이나 이렇게 손잡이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좀 더 안전하게 내려오시고, 예, 예, 좀 하니까 좀 안전성을 위해서 좀 해놨어요.
네. 음. 어, 디테일 좋은데요? 음. 네, 이렇게 다 나무로.
네.
계단도 이런 이렇게 이렇게 뭐라 하죠? 걸레바지 같이 이렇게 너무 예쁘게.
예, 요게 왜냐면 이게 이거와 이거와 마감인데 요 마감 부분이 깔끔하지가 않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걸로 돌려줌으로써 예, 좀 깔끔해지죠.
그러니까요. 이런 게 다 디테일입니다. 오, 다락. 여기는 이제 반다락이네요.
네.
사공공사는. 아, 침실 공간 아늑해요. 음.
여기는 뭐냐면 이쪽 두 창이 하나는 환기창이고 하나는 픽스창이에요.
네. 음. 음.
여기서 누우시게 되면 액자같이 보시라고 저쪽을 창을 픽스창으로 갖고 이쪽을 환기창으로 갖고, 여기서도 주무시면서도 외부 저쪽에 별도 보실 수 있고, 또 이,
아, 좋네요. 네. 어, 이쪽으로 주방에는 우리 와이프가 일하는 모습도 보 네.
그쵸. 뭐 또 라면 하나 시키실 수도 있고, 또 이쪽은 또 주무시면서 생각에 잠길 수도 있고요.
<laughs> 이야, 그러네. 이게 자다가 싹 돌아 누우면 뒤에 이제 딱 view가, view가.
예. 예, view를 보실 수 있고, 아이들이 뛰어넘는 것도 보실 수 있고.
어. 밤에는 이제 내 모습이 비치겠죠.
그쵸.
<laughs> 어이구, 깜짝이야.
블라인드, 블라인드 거셔야죠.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또 밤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빔으로 이용해서 보셔, 큰 티비로 보셔도 되고, 육십오 인치까지 다 가능해요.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침대에 누우셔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
시청하면 되고, 티비도 설치하고, 내가 또 이 스크린 것도 하고 싶으면 요 앞에 설치해서 걸어서 영화 볼 때는 또 내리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밑으로 내리셔도 되고. 예. 예. 여기도 또 어떤 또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또 책상 같은 거 요즘에 쿠팡이라든가 뭐 이런 데 <laughs> 많이 일체형 나오잖아요.
음, 네.
그 좌식 뭐 책상, 책상을 놓으셔서 노트북도 하셔도 되고.
음.
그래서 콘센트도 저희가 다 뽑아놨어요. 예.
네. 콘센트가 여기저기 많이 비치되어 있어서 뭐 콘센트 모자랄 걱정이나 뭐 멀티탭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본 사공공사 가격은
와, 사공공사 가격은 팔천팔백만 원이에요. 예.
팔천팔백만 원. 네.
팔천팔백만 원이고, 요번에 저희가 할인 행사를, 이거는 체류형 쉼터기 때문에 팔백만 원.
팔백만 원.
그래서 박람회 기간 동안은 오월 안에 지금부터입니다.
음, 네.
지금부터 팔천만 원에 저희가 부가세 별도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 지금 보고 계신 이 시점부터 팔백만 원 할인해서 팔천만 원이라는 특가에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요 디테일들 꼭 많이 확인하셔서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주택은 저희 뉴하우징 설계팀과 저, 그리고 디자인팀, 마케팅팀이 여러 개를 조사하고 여러 동선과 미적 재료들을 모두 조사를 함으로써 최종 이 주택의 디자인이 나왔는데, 아, 이 모델은 저희가 정말 애착이 많고, 이번에 어, 박람회 나가서 좀 꼼꼼히 보시고, 어, 저희가 되게 많은 시간 동안 준비한 주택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 주택 또한 태양광 설치가 가능하고, 예, 요번에 천만 원, 팔백만 원을 받으시면 이백만 원 정도만 더 추가하시면 어, 저희가 이 지붕 위에 삼 킬로와트 이십사 패널짜리 솔라를 올려드립니다.
그쵸, 지붕에. 음, 네. 오, 네.
그러면 전기료는 거의 무료라고 보시면 되고, 어, 평생 무료, 어, 에이에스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위에 천장을 뚫는 방식이 아닌 접착식 방식이기 때문에 어, 누수 걱정도 없고, 어, 그렇고, 또 쓰신 양이 조금이라고 하시면 한전에 그게 keeping이 돼 있어요.
음,
그 전기를 다시 끌어와서 쓰시면 되는, 어, 충전형, 어, 전기니까요.
네. 음,
뉴하우징이 육 개월, 팔 개월 동안 돌아다니면서 또 조사하면서 협상하면서 마련한, 어, 이 전기 부분은 가장 민감하거든요.
음, 네.
관리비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네, 맞아요.
어, 그 부분을 좀 해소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해서 이 주택을 만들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음. 네, 박람회 기간 동안, 어, 드리는 혜택이니까 많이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월에 있을 박람회 오월 팔일부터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오월 이십이일부터는 대전에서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선착순 사십 분이니까 꼭 사십 분 안에 오셔야 됩니다.
음.
왜냐면은 너무 많이 저희가 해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사십 분을 공동구매 형식으로 진행해서 자재를 한 번에 가져오는 방식으로 저렴하게, 그리고 저희가 천만 원이든 팔백만 원, 삼백만 원 할인해드리는 거니까 그거 알고 박람회 꼭 첫날부터 원하시는 분들은 어, 할인 혜택이든 태양광이든 어, 그런 것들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건축박람회 신모델인 사공공사 만나봤습니다.
네.